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코로나십구 백신입니다. 이르면 내년 초쯤 코로나십구 백신이 개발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함께 개발한 백신이 코로나십구 예방에 구십 퍼센트 효과가 있다는 임상시험 중간 결과가 나온 건데요. 이 소식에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가 끝날 거란 희망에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여러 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국내에 유통돼 접종을 받으려면 적어도 내년 하반기쯤은 돼야 한다는 예측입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이지만 아직 긴장의 끈을 늦춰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접종을 받고 안전하게 이겨낼 수 있을 때까진 철저한 방역이 계속돼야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는 유인용 드론 택시입니다. 영화 속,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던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곧 서울에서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서울시는 십일일 오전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사람이 탈 수 있는 드론 택시 비행 실증을 진행했는데요. 이인승급 드론 기체가 오십 미터 상공에서 칠 분가량 비행했습니다. 도심 항공 모빌리티는 높은 인구 밀도로 지상 교통체증을 겪는 대도시에서 교통 대책으로 꼽히는 분야인데요. 이번 비행 실증은 서울시가 전국 최초로 진행한 것으로 이번 계기를 통해 앞으로도 이 분야에서 선두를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초등학생 시절 과학상상 그리기 대회에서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그린 기억이 나는데요. 머지않아 서울 곳곳에서 운행된다고 하니 아직은 잘 실감이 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입니다. 서울시는 미세먼지 계절 관리제를 시행하면서 작년 십이월부터 사대문안 녹색교통지역에서 오 등급 차량의 운행을 통제하고 있었는데요. 오는 십이월부터는 서울 전역으로 확대합니다. 기간은 오는 십이월부터 내년 삼월 말까지며 통제 시간은 토요일, 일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입니다. 전국 오 등급 차량 중 저공해 조치를 하지 않은 차량이 적발되면 하루 최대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시에선 저감 장치를 부착하거나 조기 폐차 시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으니 아직 조치를 취하지 않은 분들께선 미리 확인하시어 불이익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